이번 시간은 전 시간에 이어서 제3절 단면의 성질입니다. 자, 단면이라는 거 두 글자의 정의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죠. 단면이 보통 우리 부재가 이렇게 직사각형 단면으로 있는 경우가 있고요. 직사각형이 이렇게 있을 수 있겠죠. 그리고 원형이 이렇게 이런 부재가 있을 수 있어요. 단면이라고 하는 건 절단을 시킨 거죠. 절단된 면을 얘기합니다. 여기를 탁 잘랐습니다. 여기를 이렇게 뭐 톱이 됐건 가위가 됐건 아니면 절단기로 탁 자르게 되면 빨간색처럼 이렇게 잘린 면이 나오게 될 겁니다. 위쪽 부재, 직육면체 부재는 이런 단면이 나올 것이고요. 그리고 밑에 부재는 이런 단면이 나올 거예요. 이렇게 빨간색의 절단된 면, 이것을 단면이라고 합니다. 단면의 성질을 정확하게 알아야 우리가 이 부재가 얼마나 튼튼하고 얼마나 약한지를 수치상으로 계산할 수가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단면을 갖다가 우리가 여러 가지를 정의를 하죠. 그 정의를 하는 과정을 단면의 성질이라고 합니다. 자, 첫 번째 먼저 단면 1차 모멘트라는 게 있고 도심이라는 게 있어요. 단면 1차 모멘트 먼저 갑니다. 단면 1차 모멘트는 보통 우리가 Q라고 표시를 합니다. 이 Q라는 것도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 해설이나 모든 교재에 Q가 많이 나옵니다. 그 Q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단면 1차 모멘트를 의미한다는 걸 미리 알고 계셔야 되는 거죠. 자, 단면 1차 모멘트의 정의부터 갑니다. 구조물의 단면, 아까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절단된 면에서 미소 면적, 작은 면적입니다. 미소를 짓는 면적이 아니라 아주 작은 이런 뜻이에요. 아주 작은 면적, 작다라는 표시를 이렇게 D라고 해서 decimal의 약자를 씁니다. 그래서 굉장히 작은 면적은 area를 쓰는 거죠. Area. 그래서 작은 면적, 미소 면적 DA와 축에서의 거리 X나 또는 Y의 곱을 전단면에 걸쳐서 모두 합한 값, 적분을 했다. 오, 미분 적분 나오면 이제 우리 수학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와, 미분 적분 드디어 어려운 게 나오나 보다 하실 텐데 모르셔도 괜찮습니다. 쭉 더했다. 그 정도만 아시면 돼요. 이렇게 A1 곱하기 Y1 더하기 A2 곱하기 Y2 더하기 점점점점 계속 더해서 AN 곱하기 YN을 쭉 더한 거, 이 더한 거 전부 더했다 라고 하는 표현을 적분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쭉 더한 것을 축에 대한 단면 1차 모멘트로 정의를 합니다. 그래서 이 정의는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돼요. 이렇게 이거를 뭐 굉장히 풀었으면 이렇게 되는데 간단하게 제가 써드리면 QX, 우리 전 시간에 모멘트 배웠을 때 모멘트는 기준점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근데 단면 1차 모멘트는 기준 축이 꼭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축을 이렇게 아래첨자로 조그맣게 나타내요. 아래첨자로 조그맣게 나타내서 이 QX는 X축에 대한 단면 1차 모멘트를 의미합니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얘는 이 A1, Y1, A2, Y2 점점점 해갖고 AN, YN이 돼 있죠? 전체 더하는 거니까 우리 전 시간에 배웠던 힘의 3평형 법칙, 시그마 H equal 0, V equal 0, M equal 0 할 때 시그마가 총합이죠. 총합. 전체 합에 AN, YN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요 n은 1부터 n까지 쭈루룩 커지는 거죠. 일반적으로 이렇게 많은 거는 시험에 안 나오고요. 보통 두 개만 시험에 나옵니다. 이거 A1, Y1, A2, Y2 이 두 개를 더한 걸 단면 1차 모멘트라고 한다. X축에 대한 단면 1차 모멘트. 이 밑에 있는 거는요, Y로 가면 되죠. QY equal 시그마 AN 곱하기 여기가 X니까 여기가 Y를 써야 되고요. 여기가 Y면 여긴 X를 쓰게 됩니다. 요거를 잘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최종적인 건 A 곱하기 Y0, A 곱하기 X0, A는 area죠. 면적 곱하기 Y0, X0 이렇게 되는데, 최종적인 식이 여기에다가 얘가 A 곱하기 Y0가 되고 여기는 A 곱하기 X0가 되는 거죠. 요것도 중요합니다. QX는 이렇게 이렇게 계산이 돼서 얘하고 같다. 즉 하나만 봅니다. QX는 A 곱하기 Y0로 표현할 수가 있어요. 이걸 나중에 뒤쪽에 가는 도심을 할 때 사용하게 됩니다. 이걸 잘 보시고, 그게 요 식이었죠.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Y0와 X0가 무슨 뜻이냐, 이걸 좀 정확하게 알고 싶다. 이걸 정확하게 알아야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먼저 여기서 Y0부터 갑니다. Y0는 항상 X축으로부터 도심까지의 거리. 그렇다면 도심이 뭐냐? 도자가 그림 도자입니다. 심이 중심할 때 중심이죠. 그림의 중심입니다. 그림의 중심을 도심이라고 얘기를 하죠. 자, 먼저 A의 도심을 보겠어요. 이 뒤쪽에 이제 도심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나오는데요. A1은 삼각형, A2는 사각형이죠. 먼저 쉬운 사각형부터 할게요. 사각형의 도심은 어디에 있을까요? 그림의 중심. 얘네들을 대각선을 쫙 긋는 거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대각선의 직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대각선의 직선. 그 대각선을 두 개를 긋고 만나는 점, 그게 바로 도심입니다. 사각형엔.
사각형에서는 여기가 중심이죠. 좌우의 중심, 상하의 중심. 근데 그거를 그냥 계산으로 해도 되지만 대각선을 딱 그었을 때 만나는 교점이 바로 도심이 돼요. 삼각형이 이제 주로 시험에 많이 나오는데요. 삼각형이 좀 어렵습니다. 삼각형은 무조건 꼭지점으로부터 2대1의 비율입니다. 여기서부터 2대1, 여기서부터 2대1. 항상 비율이 2대1이에요. 꼭지점으로부터 2대1. 항상 직각인 방향을 찾아가면서 2대1 해서 어디가 찍히게 되느냐 하면 요거 요거 만나는 한 요 근처가 찍히게 돼요. 얘가 도심이 되는 거죠. 그래서 삼각형하고 사각형은 도심이 완전히 틀립니다. 사각형은 쉽죠. 위아래 다 절반만 찍으면 되는데 삼각형은 꼭지점에서 2대1, 꼭지점에서 2대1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2대1의 비율로 꼭 있다는 거. 요거가 바로 여기에서, 그래서 삼각형인 경우에 지금 여기 있죠? A1이라고 하는 거. 삼각형에서 도심이 아까 얘기한 대로 2대1의 비율로 여기가 찍히게 되는데 이때에 지금 Y0를 계산한다면 X축으로부터의 도심까지의 거리니까 요 Y1 어떻게 따라가는지 보세요. A가 여기서부터 X축까지, 여기까지 거리가 Y1이 되는 거죠. 우리 저 앞에 있는 A1, Y1 할 때 A1을 요 조그만 빨간색의 조그만 삼각형 면적 A1, 그리고 Y1이라는 게 X축으로부터 바로 그 빨간색의 도형까지의 도심까지의 거리. 그리고 Y는 마찬가지로 그 도심까지긴 도심까지인데 이 X1이 어디냐? 바로 X1은 이 X는 Y축으로부터의 거리죠. 그러니까 여기 Y축으로부터 요 도심까지의 거리, 여기가 바로 X1이 되는 거죠. Y1, X1이 어떻게 되는지 잘 보세요. 이걸 먼저 이해하셨다면 두 번째 건 쉽습니다. 두 번째 거는 사각형이니까 대각선에서 만나는 교점 여기인데 이때 Y2는 역시 X축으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 요게 Y2가 되겠죠. 그리고 X2도 Y축으로부터 여기 요 도심까지의 거리, 요게 X2가 되는 거죠. 요 오른쪽 그림을 이제 완전히 이해하셨는지요? 그래서 문제는 어떻게 출제가 되느냐 하면 이걸로 나옵니다. 이거 요렇게 문제가 나와요. 이런 형태로 나오는 거죠. 요렇게 갔다가 이렇게, 이런 형태로 문제가 나와요. 이 도형의 X축에 대한 단면 1차 모멘트를 구하라. X축은 이걸로 주어지겠습니다. 이렇게 나와요.
단면 1차 모멘트를 구하라. 그러면 이때 Q는 QX죠. QX는 A 곱하기 Y0를 구하게 됩니다. 이 제일 오른쪽 거죠, 이거. A 곱하기 Y0인데 이거 다이렉트로 구하기가 어려우니 반드시 이거를 이렇게 빨간색 삼각형 하나 1번으로 나누고 또 다른 색깔로, 이거는 노란색으로 할까요? 요 색깔로 나눠서 사각형의 두 번, 2번으로 나눠서 QX는 이렇게 갑니다. A1, 요 1번에 대한 거죠, 이거. A1, Y1 플러스 A2, Y2 요렇게 계산을 하는 거죠. 이걸 다 계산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요 A로 나눠지면, A로 나누면 이게 전체가 바로 Y0가 되는 거죠. 이 Y0를 구하는 게 문제 도심 구하는 이 식이자 공식이자 문제가 됩니다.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